안녕하세요. 본 강의는 데이터 분석을 위한 도구로서 판다스 라이브러리를 소개합니다. 판다스의 데이터 구조인 시리즈와 데이터 프레임을 이해하고 외부 파일로부터 데이터를 불러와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하는 방법을 학습하겠습니다. 자, 먼저 데이터 분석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보겠습니다. 데이터 분석은 다양한 데이터로부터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의사결정을 우리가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데이터에서 유용한 정보를 추출하기 위한 과정을 말합니다. 이러한 데이터 분석을 도와줄 수 있는 여러 가지 툴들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는 파이썬을 이용을 해서 데이터 분석에 대해서 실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우리가 데이터 분석 도구를 위해 파이썬을 선택하는 것은 파이썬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외부 라이브러리 모듈이 굉장히 풍부하다는 가장 좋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파이썬이 제공하는 다양한 패키지들을 이용을 함으로써 우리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조금 더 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로는 대표적으로 판다스, 넘파이, 그리고 matplotlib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는 판다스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판다스를 학습하기 위한 실습 환경은 주피터 노트북을 이용합니다. 주피터 노트북은 웹브라우저에서 소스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주피터 노트북을 활용하면 우리가 어떤 데이터 분석 결과를 도출을 했을 때 그 데이터 분석 결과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얻어지게 되었는지 그 중간에 코드와 실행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피터 노트북을 이용한 실습 환경을 구축하는 방법으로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가능합니다. 클라우드 방식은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는 다른 곳에 위치한 서버에 데이터 분석을 위한 환경을 갖추어 놓고 우리는 이 인터넷으로 연결을 해서 이곳에 있는 자원을 이용하는 겁니다. Standalone 방식은 내 피씨에 데이터 분석을 위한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를 직접 설치해 놓고 내 피씨에서 직접 데이터 분석을 수행하는 환경입니다. 쉽게 우리가 클라우드 환경으로 실습하는 경우는 구글의 서버에 접속을 하는 겁니다. 구글에서 제공하는 Colab을 이용을 해서 실습을 하는 경우입니다. 반면 standalone 방식은 내 로컬 피씨에 아나콘다라고 하는 가상 환경을 설치하고 이 안에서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본 강의에서는 여러분이 Colab을 사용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로컬 피씨에 여러분이 아나콘다를 설치하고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하는 과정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나콘다가 설치되어 있을 때 여러분은 프로그램 목록에서 아나콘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합니다. 그러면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주피터 노트북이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여러분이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음, 페이지를 보여줍니다. 자, 로컬 피씨에 있는 폴더 구조들이 이렇게 나열이 되고, 음, 여러분이 데이터 분석을 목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음, 데이터 분석을 할 폴더 하나를 별도로 생성합니다. 자, 데이터 분석이니까 디에이, 뭐 이제 이름, 파일 이름을, 아, 폴더 이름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지어주시고, 자, 이 안에 들어가서 이 폴더 내부에 여러분이 작업할, 어, 코드 파일을 하나를 생성을 합니다. 자, 주피터 노트북 파일 하나를 생성을 하고, 어, 제목을 눌러서 파일 이름을 여러분이 원하는 이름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자, 파일 이름이 변경이 됐고요. 이제 코드를 작성할 페이지가 나오는데 이곳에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 네모 칸이 있습니다. 이 파란색 네모 칸을 셀이라고 부르고 이 안에 우리가 실행하고 싶은 코드를 작성을 합니다. 자, 파이썬 코드를 작성을 해서, 어, 완성한 다음에 런을 시키면 이 셀 안에 작성되어 있는 코드가 모두 실행 결과가 아래쪽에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실행 코드는 새로운 셀 창에 기입을 하게 되면, 음, 또 다른 코드를 연결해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행한 파일은 여러분이 로컬 피씨의 윈도우 탐색기를 통해서 파일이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글 코랩을 이용을 해서 실습하는 과정을 시연하겠습니다. 자, 코랩 사이트에 접속을 한 후에 여러분들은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면 이제 좀 다를 수 있지만 첫 페이지가 뜨고 이 중에 새 노트, 자, 나는 구글 서버에, 즉 코랩에, 어, 내가 작업하고 싶은 파일 하나를 만들어줘입니다. 자, 새 노트가 만들어지고 여러분은 노트 이름을 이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노트 이름을 변경을 하고 우리가 코드를 작성하는 곳을 보시면 이렇게 네모 셀이, 어, 만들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양은 좀 다르지만 동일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안에 우리가 실행시키고 싶은 파이썬 코드를 작성을 합니다. 그래 놓고 앞쪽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서 실행. 그러면 해당하는 셀이 실행이 되죠.
자, 새로운 셀이 필요하다면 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코드 창을, 코드의 셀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파이썬 코드를 작성한 후에 런 시키면 실행이 되고 그 실행 결과는 그 셀의 아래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자, 실습 환경을 갖추었나요? 이곳에서 우리는 판다스 라이브러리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다스 라이브러리는 여러분이 사용하는 엑셀과 굉장히 유사한 구조입니다. 즉, 엑셀처럼 시트, 엑셀은 시트죠. 판다스는 이 차원 테이블 형식을 기본으로 데이터를 다루고 있습니다. 판다스 라이브러리를 이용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import pandas, 그리고 이 녀석의 별명은 as pd 해서 피디라고 줄여줘야 합니다. 판다스는 데이터 구조를 두 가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차원 배열 형태, 이 형태를 데이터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이 차원 배열 형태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이런 테이블 구조가 됩니다. 데이터 프레임은 인덱스, 그리고 column, 그리고 실제 값, 이 세 가지 구성 요소로 구성이 됩니다. 반면 시리즈라고 하는 것은 이 차원이 아니고 일 차원에 대한 배열 구조입니다. 그래서 인덱스와 값, 이렇게 두 가지 구성 요소로 구성됩니다. 먼저 일 차원 형태인 시리즈 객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즈 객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판다스 점 시리즈 객체 시리즈 그리고 값을 집어넣어 주면 됩니다. 값은 일 차원 리스트를 넣어주면 되겠죠? 자, 값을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자, 판다스 시리즈 객체 만들어줘. 값 이렇게 하면 여기에서 만들어진 객체의 이름을 S라고 명칭을 붙여줍니다. 자, S를 출력하게 됐을 때 우리가 집어넣은 값이 이렇게 위치합니다. 인덱스는 넣어주지 않았죠. 그런 경우에 인덱스는 자동으로 붙여줍니다. 컴퓨터가 영으로 시작해서 순차적인 값으로 인덱스를 붙여줍니다. 자, 또 다른 예제입니다. 판다스 시리즈 만들어줘 해놓고 리스트로 이렇게 값을 주면 해당하는 값을 가지는 시리즈가 만들어지죠. 이 녀석의 이름은 에스원입니다. 문자열로 값을 리스트 넣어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값은 문자열이 되고 인덱스는 자동 인덱스 이렇게 붙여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에스삼이라고 하는 시리즈를 보시면 값을 주면서 동시에 인덱스 값을 함께 지정해 줬습니다. 그러면 이 인덱스 값이 이렇게 인덱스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dictionary 형태로 값을 지정해 줬다면 dictionary가 가지고 있는 키 값이 인덱스 값으로 역할을 하게 되고 value 값이 value 형태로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비씨가 인덱스, 십, 이십, 삼십이 value 이렇게 에스포라는 시리즈가 만들어지죠. 자, 에스포라는 시리즈가 만들어지고 이 에스포를 출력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형태로 시리즈의 모든 데이터 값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만약 value만 확인하고 싶다면 에스포 점 value 그럼 value 값만 리스트로 보여지게 되는 거고, 자, 에스포 점 index 그러면 인덱스 형태만 이렇게 리스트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시리즈를 살펴봤으니까 이번에는 데이터 프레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 프레임은 이 차원 배열이고 인덱스, column, 값 이렇게 세 가지 구성 요소로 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판다스로 데이터 프레임 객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판다스 피디 점 데이터프레임 그리고 이곳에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데이터 프레임에 대해서 만들어 보기 전에 데이터 프레임 관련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여러 가지 혼용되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자, 이 차원이기 때문에 행과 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행은 때때로 엔트리, 케이스 등의 이름으로 우리가 지칭하기도 합니다. 이런 이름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한 사람의 레코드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열을 지칭하는 말로 column 또는 변수 이런 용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자, 혈액형이라고 하는 column, 자, 혈액형이라고 하는 변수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경우에 이 열을 가리킨다라는 걸 우리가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dictionary 형태로 값을 주어주면 이 키 값은 column으로 위치하게 되고 이 value 리스트들은 이 column에 해당하는 값으로 위치하게 됩니다. 자, pandas 점 데이터프레임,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주겠어. 자, 이런 값을 가지고 자, 그 결과가 디에프라는 이름으로 지칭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인덱스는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야기를 하지 않았으면 컴퓨터가 알아서 어떻게 음, 영부터 시작해서 순차적인 값으로 자동해서 붙여줍니다. 이 차원의 값은 dictionary가 아니라 이 차원 리스트를 이용해서 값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자, pandas 점 데이터프레임, 자, 이 차원 리스트를 줄게. 그럼 이 녀석이 이렇게 값으로 위치하게 됩니다. 지금 이 경우에 column이나 인덱스는 자동으로 붙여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이 차원 리스트를 값으로 줬는데 column을 내가 지정할 수 있습니다. column은 이 값으로 해. 그럼 column 값이 이렇게 붙여지는 거죠. 아, column뿐만 아니라 나는 인덱스도 지정을 한다. 그러면 인덱스도 역시 이렇게 지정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차원 리스트가 아니라 일 차원 리스트 두 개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세 개로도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일 차원 리스트로 값이 준비되어 있으면 이 값들을 이렇게 dictionary의 value 형태로 위치시키고 column의 값을 키 값으로 위치시켜서 dictionary로 만들어주면 이걸 이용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지금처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시리즈, 일 차원 배열인 시리즈를 합해서 데이터 프레임 이 차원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음, 만약 두 개를 가지고 만든다면 하나의 시리즈가 가지는 값, 하나의 시리즈가 가지는 값, 이것이 데이터 프레임에서 각각의 column에 위치하는 거죠. 자, 코드로 확인을 해보면 시리즈 객체를 만들었습니다. 에스 원. 자, 시리즈 객체 에스 투. 자, 에스 원은 지금 이런 값들을 가지고 있죠. 에스 투는 이런 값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자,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줘. column 이름은 country고 에스 원이 값이야. capital이 column이고 에스 투가 값이야. 이렇게 되면 지금처럼 두 개의 시리즈를 합해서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이 만들어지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까지 직접 데이터를 입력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외부에서 데이터가 수집되고 그 수집된 데이터들은 다음과 같이 다양한 형태의 파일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런 파일로부터 데이터를 불러와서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하는 것이 더 많이 이용되는 케이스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파일 중에서 엑셀 파일과 씨에스브이 파일로부터 데이터를 읽어와서 데이터 프레임 생성하는 것을 실습하겠습니다. 엑셀 파일은 read excel이라고 하는 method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씨에스브이 파일은 read csv 파일 이름을 넣어주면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해 줍니다. 자, 이런 데이터 프레임이 파일로부터 어, 생성되는 과정을 실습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파일을 다뤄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Colab에서 실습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여러분의 피씨에는 지금 이 GitHub에서 제가 제공하는 음, 데이터 파일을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엑셀 파일이 있는 거죠. 그런데 데이터 분석을 하기 위한 주피터 노트북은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Colab이라고 하는 지금 구글 서버에 이곳에 어, 데이터 분석을 위한 노트북 파일이 있는 거죠. Colab에.
자, 여하튼 여기는 인터넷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 분석을 이곳에서 하고 있으니까 내 피씨에 있는 엑셀 파일을 어떻게 이곳으로 보내줘야 됩니다. 이곳에 위치하도록. 즉, 내가 가지고 있는 파일을 Colab 영역으로 업로드를 시켜야 된다는 거죠. 자, Colab으로 업로드를 시키는 방법에는 임시 세션 영역으로 업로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어, 이곳에 아이콘을 클릭하면 런, 지금 경고 메시지가 뜨고, 자, 이곳을 통해서 여러분의 로컬 피씨에 있는 엑셀 파일을 이 구글 Colab의 임시 영역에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Colab에 구글 서버에 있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구글 드라이브, 구글 드라이브를 이용을 해서 업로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음, 구글 드라이브 마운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드라이브 안에 파일을 업로드 시켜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임시 세션 영역에 업로드를 시키든 구글 드라이브 영역에 업로드를 시키든 어쨌거나 로컬 피씨에 있는 데이터 파일을 구글에다가 업로드를 시켜 놓고 여러분은 이제 이 파일에 대해서 액세스를 해야 됩니다. 자, 이걸 위해서는 여러분이 업로드한 파일, 자, 오른쪽에 가보시면 메뉴가 뜰 텐데요. 그 중에 경로 복사. 그러면 이 파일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절대 경로를 복사하게 됩니다. 자, 이 복사한 것을 컨트롤 V 해서 셀 안에 어, 경로를 붙여넣기를 하고 이걸 문자열로 이렇게 바꿔주면 내가 원하는 지금 작업하고 싶은 데이터 파일을 이렇게 파일 객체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야 우리가 이 파일에 대해서 프로그램 코드에서 다룰 수 있게 됩니다. 자, Colab에 엑셀 파일을 여러분이 업로드 시켰다고 했을 때, 자, 여러분은 read Excel을 통해서 이 엑셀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읽어와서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엑셀을 파일 이름이라고 하는 지금 객체를 만들고, 자, read excel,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을 주었죠. 자, 그러면 데이터 프레임이 다음과 같이 생성됩니다. 자, 구글 Colab에서 지금 로컬 임시 영역으로 업로드 하겠다. 로컬에 있는 엑셀 파일을 제가 클릭해서 선택해 줍니다. 업로드 한다고 클릭하면 런타임이 종료되면 파일이 사라질 수 있다는 경고창이 뜨고 지금처럼 어, 데이터 파일이 업로드 됩니다. 자, 오른쪽 눌러서 파일의 절대 경로, 경로 복사 클릭을 하고 셀에 와서 자, file name에 자, 나는 파일 이름에 컨트롤 V 누르면 자, 절대 경로가 복사가 됩니다. 자, 이거를 문자열로 감싸서 파일 이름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제 음, pandas 점 read excel 해놓고 file name을 어, 인자로 넣어주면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 실행을 했더니 에러가 뜨죠. 자, 보시면 피디를 not defined, 못 알아먹겠어. 자, import 시킨 구문이 어, 실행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자, 이전 셀을 한번 실행시킨 다음에 다시 해당하는 셀을 실행을 시키면 엑셀 파일에 있는 데이터 파일이 음, 데이터 프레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만약 엑셀 파일에 시트가 여러 개다. 자, 그런 경우에는 내가 데이터 프레임으로 읽어오고 싶은 데이터를 이렇게 파일 이름 뒤에 음, 추가적으로 sheet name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sheet name을 직접 문자열로 기록할 수도 있고, 자, 영 번째 시트, 일 번째 시트, 이 번째 시트 이렇게 어, 순서를 직접 기입할 수도 있습니다. 자, 현재 엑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죠. 이번에는 CSV 파일에 대해서 읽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SV 파일, 씨에스브이는 comma separated value라는 약자입니다. 그래서 쉼표로 값들이 구분이 되어 있는 거죠. 이 경우는 서식이 전부 없이 단순한 텍스트 형식입니다. 그래서 메모장에서 읽고 쓰는 게 가능한 가장 단순한 파일이죠. GitHub에서 지금 판다스 공일 점 씨에스브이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CSV 파일을 여러분의 Colab 영역에 업로드 하신 뒤에 경로 복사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file name을 만들어주면 read 씨에스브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CSV 파일을 데이터 프레임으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해 봤나요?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했으면 이제 이 데이터 프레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속성들, 여러 가지 함수들을 사용을 해서 여러분이 데이터 프레임의 데이터를 다룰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코드들을 따라해 볼 때 함수의 형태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먼저 이렇게 함수의 이름만 독립적으로 쓰여 있는 경우는 파이썬, 파이썬이 제공하는 함수입니다. 아니면 pd. 이렇게 되고 함수 이름이 나와 있다면 이 녀석은 pd, 판다스가 제공하는 함수입니다. 데이터 프레임 df. 또는 시리즈 이름. 이런 함수 이름이라면 이거는 데이터 프레임 객체가 제공하는 함수 또는 시리즈 객체가 제공하는 함수를 말합니다. 자, 만약 괄호가 없이 이렇게 음, 이름만 들어있다면 이 경우에는 함수가 아니라 속성값을 출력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자, 데이터 프레임의 여러 가지를 살펴볼 때 가장 기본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method는 info라고 하는 함수입니다. 자, 데이터 프레임 점 info라고 클릭했을 때 다음과 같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가장 첫 번째 줄. 자, 이 녀석은 데이터 프레임 객체야. 두 번째 줄. 자, 이 녀석은 서른 개의 데이터 값을 가지고 있어. 엔트리가 서른 개야. 자, 인덱스는 영부터 이십구까지 되어 있어. 자, column은 전체 아홉 개로 구성되어 있어. 자, 그 아홉 개의 이름은 다음과 같아. 자, 그 아홉 개의 순서가 이렇게 번호가 되어져 있죠. 자, 이 각각의 column들은 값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서른 개의 non-null, 빈칸이 아니다 라는 뜻이죠. 즉, 꽉 채워진 서른 개의 값을 가지고 있어를 레포트 해줍니다. 여기에 채워져 있는 데이터들은 전부 뭐 문자열, 얘네들은 integer, 이렇게 자료형도 함께 알려줍니다. 자, 데이터 프레임의 객체 이름만 쓰면 전체의 데이터인데 때로는 데이터가 너무 많으면 스크롤이 되죠. 자, 일부분만 확인하고 싶다. 간단히. 자, 헤드, 앞부분만 출력해줘. 테일, 뒷부분만 출력해줘. 자, 아무런 숫자도 넣지 않았다면 다섯 개를 출력을 해줍니다. 자, 여기에 숫자를 넣으면 앞에서부터 열 개, 자, 뒤에서부터 세 개, 이렇게 일부분만 출력할 수 있습니다. 자, 데이터 프레임 이름만 넣으면 전체를 출력해주죠. 자, 하지만 앞부분만 또는 뒷부분 몇 개만 이렇게 출력할 수 있습니다. info 다음으로 describe라고 하는 method가 있습니다. 자, 이 method 같은 경우에는 어, column 중에 수치형 데이터에 대해서 요약 통계량을 출력해 줍니다. 요약 통계량은 이렇게 몇 개가 있는지, 평균값은 몇 개인지, 편차는 어떻게 되는지, 최소값은 얼마인지, 최대값은 얼마인지를 어, 숫자형 가지고 있는 column에 대해서만 계산해서 간단하게 보여줍니다. 그 밖에도 데이터 프레임을 사용을 해서 우리가 수행할 수 있는 많은 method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점점 여러분이 배워 가셔야 되겠죠. 자, 여기에서는 가장 즐겨 사용되는 두 개의 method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value count와 sort value입니다. 먼저 value count입니다. value count method는 값과 그 값이 몇 번 출현했는지 개수를 리턴해 줍니다. 자, 데이터 프레임 하면 전체를 보여주게 되죠. 자, 데이터 프레임의 성별, 성별이라는 column만 떼어내. 자, 이 안에 value count 어떤 종류의 값들이 있고 그 값들이 몇 개씩 나오는지 알려줘. 자, 이 성별이라고 하는 column에는 여가 열일곱 개, 남이 열세 개 들어있다라고 레포트 해줍니다.
자, 장래희망이라고 하는 column에는 value count 이런 종류의 값들이 있고 각각은 몇 개씩 나와 라고 레포트 해주는 거죠. 지금 보면 내림차순으로 정렬되어서 레포트 해줍니다. 자, 이 순서를 거꾸로 하고 싶다면 이 안에 순서를 거꾸로 해줘 ascending true라고 속성을 넣어주면 음, 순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자, sorting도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프레임을 정렬을 하는 거죠. 자, 다음과 같은 데이터 프레임이 있습니다. 자, 이 디에프를 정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값들을 기준으로 줄 세우기를 할까요? 자, 등수를 기준으로 어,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df sort value by 등수, 등수 column의 값들을 확인을 해서 정렬을 해라. 그러면 등수 값을 기준으로 이렇게 내림차순 정렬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는 판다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판다스 실습 환경을 어, 구축을 했고, 자, 판다스의 자료 구조인 시리즈와 데이터 프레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직접 입력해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또한 외부 데이터 파일을 불러와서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